안녕하세요. 자신입니다. 우리들의 의식의 확장, 여러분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 그것은 바로 의식의 완전한 전환입니다. 제가 전달해드린 이 메시지, 의식의 확장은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었던 모든 당위, 당연한 것, 그것으로부터 자유롭게 되는 것입니다. 그 자유를 획득할 때 자신의 새로운 추진력, 엔진으로 삼을 때 삶은 달라지고 원하는 것들이 하나씩 둘씩 이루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의식의 전환, 생각의 전환, 그 전환에 대해서 수없이 많은 성인과 성자들 또는 철학과 종교에서 다루어 왔습니다. 의식이 전환되었을 때 최종 목적은 최종적인 의식 전환의 열매, 다시 말해 당신에게 어떤 것이 좋은 것인가, 그것은 바로 여러분 자신이 자신이 지닌 모든 문제, 정말로 모든 문제입니다. 몸의 문제, 마음의 문제, 그런 모든 문제로부터 떠나고 자유롭게 되고 해결되는 것입니다. 심지어 모든 문제를 떠나는 데 있어서 특이하게도 여러분에게는 어떤 이생이 아니라 저세상, 다시 말해 하늘나라로 가는 편이 나을 수 있는 그런 해결책도 있습니다. 만일 그런 것이 여러분 자신에게 해당이 되는 것이라면 또한 그것을 정말로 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해결점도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이 생에서의 삶이나 저생에서의 삶을 모두 갈무리해서 과거, 현재, 미래를 동시에 통찰해서 살아가게 되는 그러한 특이점, 특이성이 바로 의식의 전환이 가져오는 결과입니다. 더 쉽게 말해 생과 사를 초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과 사를 초월하지 못한다면 반드시 그에 따르는 고통과 괴로움이 당신에게 엄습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의식의 전환은 매우 필요한 일이고 우리가 이것을 지금까지 잘 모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먼저 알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가능한 자유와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권리를, 그 보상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의식의 전환. 오늘은 프리에너지 프로젝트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프리에너지는 말 그대로 무한한 공짜, 프리하고 누구나 저비용 내지는 거의 무료로 쓸 수 있는 에너지 시스템을 말하는 것입니다. 프리에너지 프로젝트는 말 그대로 지금까지 이 세상에 없었던 에너지를 우리가 발견하고 발굴해서 그것을 상용화시켜서 우리 모두가 잘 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저라는 자신이 진행할 수도 있고 직접적으로 또는 간접적으로 관련되어 진행할 수도 있고 또는 그 누군가가 진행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누가 지, 진행을 하든 이 프로젝트는 반드시 이 세상에 나와야 하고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프리에너지 시스템이 이 지구상에 나오게 된다면 우리들에게는 여러 가지 이로운 점이 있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자면 프리에너지는 매우 저렴하고 어떻게 보면 거의 공짜랄, 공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에너지로부터 고통받는, 에너지 부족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매우 큰 매우 큰 이득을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개인뿐만 아니라 산업체계 전반에도 이 프리에너지는 작용을 해서 모든 생산물의 원가가 줄어들게 되고, 그렇게 된다면 프리에너지로 인해서 빈부의 차이가 현저히 감소할 수가 있습니다. 공장을 돌리는 에너지, 그 에너지의 가격이 거의 제로에 가까워진다면 원가는 낮아지고 더 많은 생산을 무한정할 수 있습니다. 프리에너지로 인해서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프리에너지 프로젝트의 앞으로의 실행 단계를 말씀드립니다. 일 단계, 일 단계는 프리에너지 관련 개인이나 그룹을 이 프리에너지 프로젝트 사업단에 조인을 시키게 합니다. 물론 간단하고 심플한 웹페이지나 모바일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모바일. 그래서 프리에너지 조인은 몇 가지 항목들이 있습니다. 이 구체적인 항목은 당연히 수정되거나 업그레이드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물, 태양, 공기, 그 다음에 알려지지 않은 미지의 에너지, 주파수, 지구 공명 주파수, 자기장, 기타 등등. 이러한 천연에 이미 있고 있거나 특별한 가공이 필요하지 않은 기존에 널려있는 공짜의 에너지들. 공기는 당연히 공짜이고 태양빛도 공짜입니다. 물도 공짜, 바닷물, 냇물 다 공짜입니다. 그 다음에 주파수 당연히 공짜, 자기장. 이런 프리에너지를 원료로, 원천으로 해서 어떤 연구나 개발 또는 아이디어가 있는 분들을 조인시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웹페이지, 프리에너지 프로젝트 웹페이지 상에 자신의 아이디어를 공개 가능한 범위에서 올리게 되고, 두 번째, 그러니까 프리, 첫 일 단계는 프리에너지 수집 단계입니다. 그리고 이 단계는 이제 그 다양한 항목에 있어서 수집된 프리에너지 관련 아이디어를 검증하는 단계. 채점에 어떤 포인트가 있습니다. 경제성, 대중성, 지속성, 오염도, 편리성, 특이점 등등. 물론 이 항목은 채점 포인트는 더 많아질 수 있습니다. 당연히. 경제성은 현 에너지가 생산하는 그 대비에 비해서 탁월한 더 경제성이 있어야 됩니다. 다시 말해 원자력이나 화력발전 등등 기존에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전기를 발전시킨 그 원가보다 탁월하게 더 저렴하거나 경제성이 있어야 됩니다. 대중성은 대중들이 이러한 신기술을 수용하는 데 있어서 심리적으로나 기능적으로나 거부감이 없고 반작용이 없어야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지속성. 이 프리에너지 시스템을 장비든 시스템이든 지속적으로 실현 가능하고 지속적으로 사용하는 데 무리가 없는 어떠한 구조여야 됩니다. 오염도. 원자력은 당연히 엄청난 오염물질을, 반물질을 생산합니다. 그러나 이 프리에너지 시스템들은 탁월하게 친환경적이어야 될 것입니다. 자연 친화적이고 가능한 어떤 오염도 발생하지 않는 그런 것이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장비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도 가능한 친환경적으로 편리성, 생산자나 소비자나 취급하는 사람이나 유통하는 사람이나 모두에게 편리한 것. 그 다음에 삼 단계는 이 이 단계의 여러 가지 항목들을 체크하고 채점을 매겨서 우수한 성적을 받은 프로젝트를 골라서 진행을 시킵니다. 프리에너지 관련 로드맵, 채택된 프리에너지 로드맵을 작성하고 그 로드맵에 따라 펀딩 절차를 진행하고 주주 모집, 그리고 시제품을 테스트합니다. 시제품을 만들어서 테스트하고 여러가지 검증 절차를 거쳐 완제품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완제품을 다시 테스트하고 제한적으로 판매에 들어갑니다. 제한적인 판매, 보급, 그리고 다시 그 제한적인 판매를 통해서 사용해본 여러가지 후기나 소감과 개선사항을 반영해서 보완 및 업그레이드를 하고 최종적으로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확장 판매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에 따른 주주들 배당 및 보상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프리에너지 프로젝트는 이렇게 거칠게 일단 표현을 했습니다만, 결국은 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거쳐 최종적인 결과물이 우리 전 인류의 발전을 위해서 놀라운 효과를 볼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 프리에너지 프로젝트는 조만간 때가 되면 실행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해도 되고 누군가 또 한다면 그 누군가를 저는 그 누군가를 위해 기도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프리에너지는 결국 우리 전 인류에게 필요한 것이고, 현저하게 빈부의 차이를 개선하는데, 빈부의 차이를 감소시키는데 매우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프리에너지 관련 프로젝트가 사업화되고 이것이 보급되는 단계에 있어서 어떤 화폐의 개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화폐, 지금 현재 가상화폐나 암호화폐, 블록체인 등이 대두되어 있는데 그 문제점들을 보완한 새로운 형태의 암, 화폐가 나오게 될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이 프리에너지도 연동시켜서 보급한다면 더 좋을 것입니다. 감사드리고, 우리들의 의식은 반드시 전환이 되어야 합니다. 석유나 원자력 등 우리가 인간이 사용하는 에너지가 반드시 그런 대규모와 대규모의 오염을 발생시키는, 그리고 대기업에 의해서 그 에너지가 생산되어야만 한다는 그 의식 자체가 변화되어야 됩니다. 에너지는 누구나 손쉽게 생산할 수도 있고 사용할 수도 있고, 돈을 주고 사는 것이 아니라 프리하게 공짜로 무한정 우리 지구에서 살고 있는 우리 거주민들은 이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의식의 전환인 것입니다. 감사드리며 다음에 뵙겠습니다.